박서진, 계약 종료 후 독립 선언? 그가 선택한 길의 진실. 박서진. 이름만 들어도 순수함과 진솔함이 떠오르는 가수다. 그는 지난 11년간 꾸준히 트로트 음악에 열정을 쏟아내며 자신의 길을 걸어왔다. 그러나 그의 이름이 다시금 뜨겁게 회자되는 이유는 단순한 음악 활동 때문만은 아니다. 최근 박서진이 기존 소속사와의 전속 계약 종료를 앞두고 있다는 소식과 더불어 MBN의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인 현역가왕2에 도전한다는 사실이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있다. 그렇다면 그는 왜 이러한 길을 선택했을까? 그의 결정 뒤에는 어떤 진심과 논리가 숨어 있을까? 이번 분석을 통해 팬들의 관점에서 그의 선택을 조명해보고자 한다. 박서진은 언제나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가수로 알려져 있다. 지난 미스터 트롯 도전 당시 그는 아무런 보호막 없이 오직 자신의 실력과 팬덤인 탑별에 의지해 황무지와도 같은 무대에 섰다. 극도로 내성적인 그의 성격을 감안하면 그때의 도전은 단순히 용기라는 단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모하면서도 담대한 결단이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다. 현역가왕2는 기존의 틀을 깨는 프로그램으로 경연 룰조차 예측하기 어려운 서바이벌 형식이다. 박서진이 이러한 무대에 다시 발을 디뎠다는 것은 그의 끝없는 성장 욕구와 스스로를 시험해보려는 강렬한 의지가 있음을 보여준다. 박서진의 팬들은 종종 그의 소속사가 제대로 된 지원을 하지 않았다는 불만을 제기해왔다. 그가 발표한 수많은 곡 중 하나도 제대로 된 뮤직비디오가 없다는 점은 이러한 주장을 더욱 뒷받침한다. 특히 진아야와 같은 히트곡조차 영상화되지 않았다는 점은 팬들에게 큰 아쉬움을 남겼다. 소속사가 최소한의 투자조차 하지 않았다는 비판이 이어지는 가운데 박서진이 계약 종료 후 독립을 선택한 것은 어쩌면 필연적인 수순일지도 모른다. 그의 팬들은 박서진이 1인 기획사를 설립하거나 좀 더 체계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 대형 기획사로 이적할 가능성을 놓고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박서진 자신이 독립이라는 새로운 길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분명히 하고자 하는 의지일 것이다. 그는 언제나 주어진 환경에 순응하기보다는 자신의 길을 스스로 개척하려는 자세를 보여왔다. 박서진의 선택에 있어 가장 중요한 동력 중 하나는 바로 그의 팬덤인 탑별의 존재다. 탑별은 그가 가장 힘든 순간에도 흔들림 없이 그를 지지해온 든든한 버팀목이다. 소속사와의 계약 종료 소식이 알려진 이후 팬들은 박서진이 독립 후에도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응원과 지지를 아끼지 않겠다는 뜻을 연이어 밝혔다.
그의 선택은 결코 혼자의 길이 아니다. 수많은 팬들의 응원이 함께하는 길이며 이는 박서진이 더욱 큰 결단을 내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나 일상에서나 진정성과 선함을 보여주는 인물이다. 사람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전하고 자신의 음악으로 위로와 기쁨을 선사하는 그의 모습은 단순히 스타를 넘어서는 영향력을 가진다. 이번 계약 종료와 독립선언은 그가 더 큰 무대에서 더 큰 선한 영향력을 펼치기 위한 발판이 될 것이다. 박서진의 미래는 단순히 트로트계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브랜드를 확립하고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실험을 통해 대중과 더욱 가까워질 가능성을 보여준다. 그는 단지 가수가 아니라 자신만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풀어내는 예술가다. 박서진은 이제 자신의 인생에서 또 다른 중요한 분기점을 맞이하고 있다. 그의 선택은 단순히 개인적인 결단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나아갈 길을 고민한 끝에 나온 결과다. 팬들은 그의 이번 도전이 또 다른 성공으로 이어질 것이라 확신하며 그의 새로운 출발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 박서진, 그는 진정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가수다. 박서진의 현역가왕이 참여 소식과 연말 소속사 계약 종료 소식은 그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되며 팬들과 언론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이번 선택은 단순히 도전이 아니라 그의 음악적 열정과 강렬한 성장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박서진의 팬덤인 탑별은 그의 끊임없는 도전에 아낌없는 지지를 보내고 있다. 그는 언제나 자신을 한계까지 밀어붙이며 더 나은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노력해왔다는 팬들의 평가처럼 그의 이번 도전 역시 단순한 경쟁을 넘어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탐구하려는 의지가 돋보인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특히 팬들은 박서진이 이제 더 넓은 무대에서 그의 진가를 발휘할 때라며 그의 선택을 환영하며 응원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탑별의 한 팬은 SNS를 통해 박서진의 음악과 무대는 언제나 진심이 느껴진다. 현역가왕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그의 진정성과 실력을 알게 될 것이라며 그의 새로운 도전에 큰 기대를 표했다. 또한 계약 종료 후의 독립 가능성에 대해 그가 이제 자신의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만들어갈 때라며 긍정적인 시각을 드러내기도 했다.
언론 또한 박서진의 이번 선택에 대해 호평을 이어가고 있다. 특히 그의 현역 가왕이 참여는 단순히 시청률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대중화를 이끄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분석이 많다. 한 음악 전문 기자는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대중과 깊이 공감할 줄 아는 특별한 감성을 지녔다며 이번 도전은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더욱 넓힐 수 있는 기회라고 평가했다. 언론은 그의 계약 종료 후 행보에 대한 예측과 함께 독립 후 1인 기획사 설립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박서진은 이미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한 가수다. 그의 독립은 더 큰 자유와 창의적인 도전을 가능하게 할 것이라는 분석은 그의 미래를 더욱 기대하게 만든다. 박서진의 이번 선택은 팬들과 언론 모두에게 감동과 기대를 동시에 안겨주었다. 그의 진심 어린 도전과 음악적 열정이 앞으로 어떤 성과를 낼지 주목된다.